이어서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두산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람
네, 이어서 순국 선행 및 퇴국 명령에 대한 묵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령,
이렇게 보시면은 어, 많은 방송사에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얼마나 긍정적으로 방송을 해줄지 어, 미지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촬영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바로 네, 뒤 돌아서서 여기 참석하신 기자님들 향해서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그 윤 대통령 탄핵 기각 촉구 백만 탄원서 기자회견 및 제출식에 이렇게 찾아오신 그리고 참석하신 여러 언론, 방송 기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기자회견 발표자로서 황교안 전 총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금은 총성 없는 제이의 육이오 전쟁 중이며 절체절명의 체제 전쟁 중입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냐 공산주의냐 그 기로에 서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십이삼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상 보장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자 고도의 통치 행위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에서는 선관위의 거듭된 조작질로 인해서 부정선거로 당선된 가짜 국회의원들이 가세해서 국회를 침탈하고 대한민국의 국권을 문란케 했습니다. 국민의 참정권은 부정선거로 인해서 무도하게 탈취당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헌법 제일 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국권이 부정선거 세력에 의해서 유린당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내란 죄를, 죄를 저지른 것입니까? 이러한 국가 비상 사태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만일 계엄을 선포하지 않았더라면 국가 존립 자체가 위태롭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의 표를 훔쳐 국회에 들어간 가짜 국회의원들은 오히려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으로 대통령을 탄핵 소추했습니다. 여러분도 헌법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다 아실 겁니다. 저들 반국가 세력들은 민주당 국회의원 박선원이 조작해서 만든 홍장원의 메모를 근거로 해서 곽종근이 위증하도록 부추긴 다음에 이러한 위증을 토대로 해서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고 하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기자 여러분, 현직 대통령이 무슨 내란죄를 저지른단 말입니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이런 사례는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벼랑 끝에 서 있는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십일 세기에 국가기관이 가족회사인 나라, 친인척을 채용하는 것이 자기들의 전통이라는 기관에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를 맡기는 나라, 그런 파렴치한 선관위를 감사원이 감사조차도 못하게 하려는 그런 나라. 그러니 대통령이 자신의 헌법적 권한인 계엄을 선포했는데도 오히려 대통령을 감옥에 가두고 탄핵을 추진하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반드시 이 싸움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절체절명의 체제 전장에서 기필코 이겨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대통령을 불법 영장으로 불법 체포하고 불법 구속을 했습니다. 이래도 되는 겁니까? 안 됩니다. 법치가 무너진, 법치가 무너진 상태에서 오직 국민만이 이를 바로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 일일 여의도 그리고 광화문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천만 시민들이 거리로 나선 것 아니겠습니까? 대학생은 물론이고 중고등학생들까지 탄핵 기각과 부정선거 규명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일월 이십사일부터 대통령 석방 및 탄핵 기각을 요구하는 청원 전화를 개설했습니다. 어제까지 백오만 명이 동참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 번, 여러 번 참여하신 분들까지 합하면 백칠십만이 넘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이처럼 기적적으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한 것은 바로 국민이 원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바로 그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명단을 탄원서와 함께 헌법재판소에 제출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박스 한 개당 각각 일만 명의 전화 서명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백여섯 개의 박스에 나누어서 담아가지고 제출하는 것입니다. 총 백오만 천이백삼십칠 명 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과 탄핵 기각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조금만 뒤, 더 뒤로요.
이러한 국민적 열망에도 불구하고 만약 헌법재판소가 정당성과 절차적 합법성을 모두 상실한 이 탄핵 소추를 인용한다면 그 파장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더, 더 뒤로요. 더 뒤로요. 아니, 더 뒤로요. 여기도 찍어야 돼요. 왜 이렇게 방해를 하세요? 아, 뒤로 좀 가세요, 제발.
이루 말할 수 없이 일어날 것입니다. 걷잡을 수 없는 그런 번자, 번져가는 이런 폭, 폭, 폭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뒤로 가시라니까요. 뒤로 가시라고요.
그 누구도 통제할 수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안정을 회복하고 국민적 분열을 방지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유일한 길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을 기각하는 것, 바로 그거밖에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헌법재판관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기각을 간절히 바라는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국민 일동. 감사합니다.
네, 황교안 전 국무총리께서 모두 발언을 해주셨습니다. 네, 두 번째 발언자로서는 그 오랫동안 부정선거 척결 운동을 해오시고 그리고 대구 국방대 고문을 맡고 계신 서석구 변호사님께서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제가 오늘 대구에서 오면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어, 연두 기자회견 연설을 하시는 것을 근 한 시간 넘게 하셨습니다. Dear Mister President Donald Trump, we are here in front of the Constitutional Court to fight against election fraud and impeachment fraud for the kingdom of God and His righteousness and free democracy. 트럼프 대통령님, 오늘 저희들은 헌법재판소 앞에서 왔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사기 탄핵과 사기 부정선거를 척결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의 청원을 담아가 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We will do our best to stamp out impeachment fraud and election fraud. 저희들은 사기 탄핵과 사기 부정선거를 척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저희들은 황교안 대표께서 이끄는 이 부방대와 함께 그동안 꾸준히 부정선거 척결을 해왔습니다. 부방대와 국토부에 아무리 부정선거 고소 고발을 하고 그리고 소송을 선거무효 소송을 해도 대법원도 기각시키고 법원도 기각시키고 검찰도 무혐의 불기소 결정을 해가지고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선관위도 감사원의 감사에 불응하면서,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것이 선관위도 법원도 검찰도 다 부정선거 면죄부를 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엄을 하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 자유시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그리고 오늘 트럼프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이, 강조한 것이 바로 공산주의와 전체주의, 파시즘, 자유세계를 위협하는 이들과 대적하기 위해서 미국을 보다 안전하게 위대하게, 세계를 보다 안전하게 위대하게 하겠다고 다짐한 것 같이 저희들도 한국을 위대하고 안전하게 공명선거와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부방대와 함께 국토부와 함께 부정선거 탄핵 세력과 투쟁하고 있는 모든 세력과 함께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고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석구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서울 부정선거 부패방지대 위원장을 맡고 계신 김일건 위원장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재판소 재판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기자 여러분, 저는 헌재 재판관은 어떤 정치적 개입이나 협박도 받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국무총리는 정치적 압력에 순응하지 않는다고 해서 또 탄핵을 했고, 이어서 이십여 명, 이십구 명 모두 정부 각료들이 탄핵에 묶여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정치인들의 불법적 탄핵 횡포가 도를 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탄핵 반대 운동과 함께 서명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이번 계엄령이 참으로 적절했다는 것을 우리 국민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을 침략하고 주요 기관의 기능을 마비시켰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그들은 군사시설, 경찰, 주요 방송, 특히 중앙선관위에 침투되어 국민의 주권을 유린하고 해킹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국이 전 세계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벌이고 있는 총성 없는 전쟁, 초, 초안 전쟁이고 하이브리드 전쟁입니다. 이 전쟁의 실체를 아는 사람은 결코 많지 않지만 국방장관과 국정원 그리고 윤 대통령은 알았습니다. 이 전쟁은 이미 서방 국가들과 미국은 잘 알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존폐가 달린 이 절박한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이 계엄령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것이 내란입니까, 여러분? 중국이 침투한 간첩과 반국가 세력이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집어 삼키고 있습니다. 이것을 밝히는 것이 대통령의 임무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지금 같은 전쟁 상황에서는 엄청난 혼란과 희생을 각오해야 했던 것입니다. 존경하는 헌법재판관 여러분, 지금은 대한민국의 운명이 여러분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다시 정상화될 것인가, 아니면 극한적인 공산주의 혼란에 빠질 것인가? 반국가 세력들은 혼란에 빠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국민들과 자유민주주의 동맹 국가들은 대한민국 정부가 다시 정상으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국민들의 염원이 담긴 백만인 서명이 여기 지금 와 있습니다. 부디 부디 바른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외국의 침략 속에서도 굳세게 살아온 대한민국, 가장 가난했던 이 나라가 가장 잘 사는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나라가 공산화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헌법재판관 여러분, 이 나라가 다시 기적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불법으로부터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탄핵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살아야 자유민주국, 자유민주주의가 살고 아시아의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건설하는 거점 국가로 거듭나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울주방대 위원장 김일권 위원장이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자유와